YBM 박준원 3과의 본문 3번 한번 보자. Then 그러고 나서 they 소라와 지민은 went 갔습니다. To a magic show 마술쇼로 갔대. 그들은 sat down, sit down 앉았던 거지. In 어디 안에 their seats 그들의 좌석 안에 앉았습니다. seats가 좌석. 그들이 같이 왔으니까 seats가 되겠지. 하나 아닐까냐? 그때 또 two boys가 sat down 앉았대. In front of 뭐뭐 앞에지. 뭐뭐 앞에라는 전치사야. 그래서 뒤에 누구? 지민 and 소라가 명사로 붙어있지. 지민과 소라 앞에 앉았습니다. The boys wore 그 소년들은 꼈습니다. 끼고 있었대. Long rabbit ears 긴 토끼 귀가 달린 아마 그런 머리띠를 역시나 끼고 있었습니다. 슬프게도 sad 슬픈이지. 슬프게도 지민과 소라는 couldn't see 볼 수가 없었대. 그 스테이지 그 무대를. 토끼이기 때문에 볼 수가 없었다는 거지. At that time 무조건 외워야 되는 거. At that time 그때 the show started 그 쇼가 시작했습니다. And the boys 그 소년들이 kindly 뭐하게 친절하게 kind 친절한이고 ly 붙었잖아. 그래서 친절하게 took off 벗었습니다. Their hairbands 그들의 머리띠를 벗었습니다. 착하지 애들이. Let's take off 뭐뭐 하자지. Take off 뭐하다? 벗다. 벗자. 우리의 헤어밴드도 역시 벗자. 우리도 헤어밴드 벗자. 뒷사람들 안 보일 거 아니야. 라고 소라가 말했습니다. 누구에게? 지민에게. 뭐라고? 요 직접 어법 부분을 말했습니다. They 그들은 소라와 지민은 smiled at each other 서로에게 미소 지었습니다. On the subway ride 지하철 타고 오는 길에 지하철을 타고 ride back home 집으로 지하철 타는 고 오는 중에 subway ride back home 이렇게 지민은 생각했습니다. 뭐라고? Small acts 작은 행동들이 주어 have 가지고 있다. Real power 진짜 힘을 because of 쳐보자 뭐뭐 때문에라는 전치사고 얘하고 똑같은 애들이 이제 외워야 돼. Because of, thanks to, due to, Owing to 얘네 전부 다 무슨 뜻? 뭐뭐 때문에라는 애들이고 전치사에서 뒤에 누구와 명사 오면 돼. 뭐뭐 때문에 혹은 뭐뭐 덕분에 이렇게 해도 되고 뭐 덕분에? 그들 때문에, 그들 덕분에 we can be happy or unhappy. 우리는 뭐 해질 수도 있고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어. 여기서 them이 사람이 아니라 누구라고? 이거 찾으라는 문제 많이 나와. Small act. 작은 행동들 덕분에, 작은 행동들 때문에. 그지? 우리는 뭐 할 수도 있고 행복해질 수도 있고 불행해질 수도 있다. 그지? 우리가 뭐 머리띠를 벗어주고 새치기 하는 걸 안 하고 이런 작은 행동들 때문에 덕분에 행복해질 수도 있고 unhappy 굉장히 불편해질 수도 있다. 불안해질 수도 있다. 까지 마무리하고 4강으로 가보자.